안녕하세요. 알려주는 오빠 용팔오빠입니다. 어, 전세계 혹은 대한민국의 블로그 및 어, 유튜브에 어, 소개된 데를 저희가 직접 다니면서 여러분들한테 리얼 어, 리뷰를 어, 해드리는, 해드리는 컨텐츠입니다. 보통은 거짓말이 좀 많죠. 먹방도 뭐 다 맛있다 맛있다 하는데 실질적인 어떤 가성비와 어, 어, 실질적인 어, 완전 리얼리티한 어떤 그런 리뷰로 여러분들한테 정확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아침 조식 식당인데요. 음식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소시지, 햄, 뭐 과일, 커피. 이곳에 묵을 수 있, 묵는 분들만 여기를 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요. 베이컨, 소세지, 피넛. 여기는 빵도 있고 사람이 많아서 지금 제대로 찍지 못하고 있는데 뭐 주스부터 여기 호텔 조식은 상당히 어, 좋은 걸로 평이 나 있습니다. 한번 먹어보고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음식을 세팅했습니다. 여기는 아주 엄청난 어, 조식의 뷔페가 마련되어 있죠. 여기 사실 조식은 어제 내가 먹어봐서 알지만 모든 음식이 웬만한 어, 호텔 다니면서 먹었던 조식에 비해서 상당히 좋은 퀄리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음식은 아주 전반적으로 다 맛있습니다. 콩도 있고 달걀, 햄, 누들, 각종 후라이, 상당히 많은 음식들이 있고요. 싱가포르는 다양한 민족들이 살기 때문에 중국, 인도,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친구들이 융합돼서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음식이 좀 다양하게 있고, 이 머큐, 머큐리 호텔의 음식은 아주 조식은 합격점입니다. 합격점. 음. 웬만한 유명한 블로그 식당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자, 수영장, 헬스장, 그 다음에 룸 서비스부터 시작해갖고 다른 것도 리얼 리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에 오면 여기 피트니스 센터하고 raffle이 여기 있습니다. 일단 식사는, 어, 아주 십 점 만점에 여기 한 팔 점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조식 여기 아주 잘 나오고요. 어, 여기 피트니스 센터하고 우리 풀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풀장 아주 잘 돼 있네요. 여기 바로 여기 밑에서 내가 식사를 방금 마쳤는데 여기 바로 이렇게 풀장이 있네요. 풀장 좋네요. 음, 풀장 좋고 피트니스 짐도 센터도 한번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바로 풀장 바로 옆에 이렇게 센터가 있네요. 피트니스 센터가. 오, 테니스장도 있어. 카드를 좀 찍어주세요. 슝. 어, 운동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 어, 머신은 라이프 짐으로 돼 있고요. 야, 이렇게 여행 와서 이렇게 열심히 운동하는 사람들도 있네요. 음, 이 정도면 뭐 운동하시는 분들 거의 완벽하게 운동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시설은 여기까지가 다네요. 자, 헬스장을 나와서 이제 수영장을 좀 이용할 건데, 어, 여기 머큐어 호텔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 좀 말씀드리자면, 뭐 시설 대비 가성비 나쁘지 않다. 하지만 방이 좀 작다라는 거. 방이 작고, 어, 그리고 방음이 잘 안 된다는 그런 좀 단, 단점이 있다라는 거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로비가 있어서 저녁에 언제든지 좀 이렇게 여자친구나 뭐 와이프, 가족들끼리 같이 이렇게 테라스에 나와서 맥주 한잔 먹으면서 즐길 수 있는 공간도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자, 이 층에 <laughs> 또 다른 공간에 수영장이 이렇게 있는데, 와, 여긴 view가 훨씬 더 좋네요. view가 엄청 좋고, 야, 태양도 강하고 아주 태닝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오케이, 이 층에 수영장이 하나 더 있다라는 거. 어우, 자동이었어요. 숙소. 숙소 구조가 한 요 정도? 우리나라 모텔 수준밖에 안 되는 정도의 규모. 요게 좀 아쉽죠. 화장실도 좀 작고. 예. 가격은 거의 우리나라 한 저렴한 모텔 정도 수준. 아, 지금 머큐어 호텔 다시 수영장으로 와서, 어, 태닝을 좀 즐기고 있습니다. 아, 사람도 없고 한적하고 너무 좋네요.
어, 이 머큐어 호텔 어, 간단하게 우리 한국 분들한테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 뭐 많은 블로거들이 추천을 해서 오긴 왔지만 어, 가격 대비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단점은 방이 좀 작다라는 거. 방이 좀 작고 지하철에서 좀 역에서 좀 멀다라는 거, 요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밖에 나가서 바로 뭐 편의점에서 뭘 살 수 있고 이런 구조는 아닌 것 같아요, 머큐어 호텔이. 그게 좀 아쉬운 것 같고, 어, 장점으로는 조식이 너무 좋고, 어, 그 다음에 뭐, 뭐 장점, 뭐 호텔 장점 뭐 있습니까? 가성비가 좋은 게 최고인데 뭐 나쁘지 않은 가성비인 것 같아요. 예, 나쁘지 않은 가성비인 것 같고, 머큐어 호텔 뭐 싱가포르 오시면 어, 시설 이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아, 싱가포르의 전체적인 느낌은 일단은 동남아시아 치고는 가격이 비싸다는 거. 어, 술도 뭐, 뭐 한국 돈으로 우리나라에서 뭐 한 싸게 먹어야 오천 원에서 한 뭐 팔천 원, 만 원 정도 맥주 한 병에. 그리고 독한 술이 없다라는 게 좀 단점이고, 음식도 다 비싸다는 또 단점이 좀 있고, 참 그런 게 좀 아쉬운 어, 싱가포르의 어, 현재 어, 그런 느낌이고, 어, 동남아는 사실 막 돈 쓰는 재미에 오게 돼 있는데 사실 그게 좀 없어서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